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인터뷰 때도 김형실 감독이 밝힌 것처럼 아, 자신의 코트에 볼이 떠 있을 때 그때 연결 과정에서의 범실을 좀 최소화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양효진, 이다현. 어, 양효진 선수야 명실상부 최고의 현역 어, V리거 가운데 최고의 미들블로커고, 이다현 선수가 이번 시즌이 자신의 프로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하고 있는데 첫 해와 두 번째가 달랐고 지난 시즌과 이번 시즌이 달라요.
어, 지금 따지고 보면 이다현 선수가 지금 선발로 첫 시즌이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눈에 띄게 지금 잘해주고 있는데 양효진과 이다현 선수의 어떤 플레이 자체가 좀 다릅니다. 특히나 이다현 선수는 이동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지금 현대건설의 어떤 플레이 자체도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고 있고요.
예. 그렇군요.
어, 지금 최근에 이다현 선수의 이 블로킹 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블로킹 부문 사 위, 속공 사 위의 이다현, 블로킹, 속공, 오픈 각각 일 위에 올라와 있는 양효진 선수입니다. 계속되는 연승 도전. 현대건설 힐스테이트의 연승 시계는 아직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 라운드 패기로 십 연패 탈출을 벼르고 있는 김형실 감독과 페퍼저축은행 선수들입니다. 오늘 양팀의 감독들은 과연 어떤 스타팅 라인업을 들고 나왔을지 먼저 현대건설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일 번짜리 세터 김다인, 이 번 윙스파이커 황민경, 삼 번 미들블로커 양효진, 사 번 아포지 스파이커 야스민, 오 번 윙스파이커 고예림, 육 번 미들블로커 이다현, 에, 리베로는 김연견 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기존 라인업대로 나왔고요.
네.
야스민 선수가 사 번 자리부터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일 세트 서브권은 서빙팀은 현대건설이고요. 리시빙팀인 페퍼저축은행 일 번짜리 미들블로커 최가은, 이 번 세터 이현, 삼 번 윙스파이커 박경현, 사 번 미들블로커 하혜진, 오 번 아포지 스파이커 엘리자벳, 육 번 윙스파이커 이한비와 문슬기 리베로입니다.
자, 오늘 페퍼저축은행은 한 바퀴 뒤로 돌리면서 엘리자베스 선수가 오 번 자리부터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는 남영수 주심과 추재효 부심, 이경석 경기위원과 성현 심판위원이 함께하겠습니다. 두 팀 간의 시즌 상대 전적에선 이 전 전승으로 앞서가는 현대건설, 이 전 전패에 빠져있는 페퍼저축은행. 두 팀 간의 세 번째 만남 일 세트로 갑니다. 이한비 깎아서 올려줍니다. 뒤로 연결, 라이트 백 어택 연타. 볼 밑에서 김연견 오른쪽 뿌렸어요. 오픈 스파이크. 라인 안쪽 야스민.
자, 역시나 뭐 오늘 김다현 세터가 첫 볼도 야스민 선수에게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연결이 됐고요.
네.
자, 저기서 지금 이 단 연결이 굉장히 좀 잘 됐습니다.
예. 야스민의 첫 득점, 현대건설의 첫 득점. 야스민 선수는 이번 시즌 공격 종합 이 위, 오픈 공격 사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김다인의 서브. 오 번 자리 덜컥거리는 박경현 언더핸드로 밀었습니다. 후위 공격 대각으로 돌리는 엘리자벳 공격 범실.
아, 엘리자벳 선수가 때리기에는 좀 어려운 방향에서 좀 떨어져서 짧게 왔고요.
예.
또 첫 번째 이현 선수가 연결했을 때는 볼의 높이가 높으면서 엘리자벳 선수의 어떤 스피드가 안 나왔어요.
그렇군요. 쉽지 않은 볼이 연속해서 올라가는 엘리자벳이었습니다. 이 대 영 두 점 차. 김다인의 서브. 이번 시즌 서브 부문 공동 사 위. 왼쪽으로 엮어서 퀵 오픈. 터치아웃 박경현.
자, 최근에 이 박경현 선수가 리시브 효율에서는 조금 떨어지긴 하나 공격에서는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특히나 지금 상대의 높은 블로킹, 두 명의 블로킹을 놓고 아주 자신 있는 스윙이 나왔습니다.
팀 내에서는 지금 리시브 점유율이 삼십일 점 일 퍼센트 굉장히 높은 편인데 리시브 효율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일 대 이. 이현의 서브. 김다인 짧게 양효진 긁어내립니다. 라인 안쪽. 사실 이번 시즌 양효진 선수의 이런 오픈 공격 내지는 시간차 타, 아, 상황이 됐을 때 상대 빈 공간을 정말 잘 찔러 들어가잖아요.
자, 김 그러니까 워낙 뭐 리시브가 좀 안 됐을 때 오픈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팀 내 오픈 일 위가 양효진 선수, 또 팀 공격도 오픈 일 위거든요.
네. 예.
그런 부분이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황민경의 서브 삼 대 일. 일 번 자리. 이현 왼쪽 퀵 오픈. 엘리자벳 디그 성공. 김다인 어택 커버 됐습니다. 다시 왼쪽에서 고예림 직선. 이현 두 명의 블로커 높이가 높습니다. 양효진.
자, 어차피 좀 보여지는 공격이긴 하나 오늘 뭐 첫 번째 볼도 그랬지만 지금의 엘리자벳 선수에게 연결하는 볼이 상당히 높네요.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엘리자벳 선수의 어떤 스피드가 조금은 죽는 느낌도 있고요.
그렇군요. 블로킹 부문 일 위 세트당 평균 영 점 칠오 개 블로킹 양효진이었습니다. 사 대 일 월뱅 홈랭킹 십육 위 황민경. 일 번 자리 길게 들어갑니다. 언더핸드 연결 뒤로 오픈 스파이크 뒤에서 터치아웃 박경현 오늘 이 득점째.
어, 주 공격을 다 엘리자벳 선수가 아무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엘리자벳 선수의 그 다른 쪽에서의 어떤 마크가 조금은 허술할 수도 있거든요.
예.
자, 어찌됐든 또 박경현 선수가 왼쪽 오른쪽에서 블로킹을 이용한 공격이 좋았습니다.
아, 뒤에서 솟구치면서 one hand 수비에 가담하는 김연견이었는데요. 미치지 못했습니다. 네트에 걸리는 서브 범실 박경현. 앞서 김영실 감독도 그렇고 장소연 위원도 말씀해 주신 내용이 역시나 페퍼저축은행에겐 어, 연속 득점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에서의 범실 관리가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요?
어, 특히나 이 서브 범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흐름을 끊는, 맥을 끊는 그런 범실을 좀 줄여줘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 양효진의 서브 오 번 자리 이한비. 이현. 어, 높이가 너무 낮았습니다. 두 손 푸시. 김다인 왼쪽 퀵 오픈 타이밍이 맞지 않습니다. 문슬기가 오른쪽 열었습니다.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커버 고예림 주고 빠집니다. 백토스로 갑니다. 퀵 오픈 라인 벗어납니다. 공격 범실.
자, 양팀 다 지금 외국인 선수에게 연결하는 것을 굉장히 좀 하이볼로 높게 올리면서 타점을 잡게 만들고 있는데 지금은 야스민 선수가 완벽하게, 자, 지금은 손에 안 맞았죠.
예. 예.
볼도 좀 짧게 빠지긴 했고요. 조금 더 침착함을 강조하고 있는 강성현 감독입니다. 삼 대 오. 두 선수의 동선이 겹칩니다. 왼쪽 오픈 스파이크. 어택 커버 됐어요. 김다인 다시 줍니다. 이번에 빠르게 퀵 오픈 직선. 언더핸드 왼쪽 뿌렸습니다. 오픈 스파이크 직선 엘리자벳.
자, 지금 직선 코스의 수비가 굉장히 잘 됐습니다. 그러면서 엘리자벳 선수도 직선으로 때려냈고요.
네. 어, 직선 쪽의 수비를 이현 선수가 담당을 했어요.
자, 라인 쪽에 잘 지키고 있었죠.
예. 그리고 역시 반격 상황에서 직선 쪽을 택하고 있는 엘리자벳이었습니다. 사 대 오 한 점 차. 하혜진의 서브. 김다인 엮어서 시간차 블로킹! 페퍼저축은행.
자, 초반에 이 페퍼저축은행이 특히나 이 상대전에서 블로킹의 어떤 성공률이 가장 높거든요.
네.
자, 그 부분을 최가은 선수가 가운데서 너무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간차 패턴을 읽고 있던 최가은의 블로킹. 자신의 이번 시즌 열여덟 번째 블로킹. 오 대 오 동점. 하혜진 몸을 던집니다. 약간 불안했고요. 백스윙으로 푸시로 갑니다. 어택 커버. 이번 선택은 왼쪽 가운데에서 때려봅니다. 라인 안쪽 이다현.
자, 지금도 보시면 이다현 선수가 굉장히 깊은 각도를 때려냈고요.
네.
어, 수비가 됐다든지 리시브가 잘 안 됐을 때 이 가운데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정말 조금 더 수월하게 풀어나가는 현대건설입니다.
예, 정확하게 라인 안쪽으로 파고드는 이다현의 공격. 육 대 오 리드를 뺏기진 않는 현대건설입니다. 웰뱅 톱 랭킹 오 위에 야스민, 서브 부문 일 위. 다이렉트 킬! 영 점 오 점, 영 점 오 점.
<laughs> 그러네요. <laughs> 아, 사실상 이 문슬기 선수가 잘 받쳐주기는 했는데 워낙 강도가 있었기 때문에 상대 진영으로 넘어가죠.
네, 그렇군요. 타임아웃 페퍼저축은행입니다.
볼이 우리 코트에 들어왔을 때는 네트 쪽으로 좀 붙여주고 높이. 리듬은 지금 좋아. 분위기는 좋은데 볼 다룰 때 좀 더 자신 있게 자신 있게 하고 서로 사인 맞춰주고, 이게 말이 안 들리면 행동으로 같이 사인해줘. 같이 움직이면 된다고. 네. 오케이. 자, 자 하나 돌리자.
네.
에이!
자, 최근에 이 김형실 감독이 어, 젊은 선수들에게는 자신감의 얘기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 선수들이 아무래도 경기를 자꾸 패하다 보니까 범실에서의 어떤 트라우마 같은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예.
자, 그리고 야스민 선수가 한 번 득점이 나면 연속 득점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흐름 한번 끊어줬습니다.
그렇군요. 역시 경기 불안을 극복하는 것 자체가 과제가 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야스민의 서브.
이번 시즌 서브 에이스는 스물아홉 개, 서브 범실은 마흔두 개. 길게 오! 하지만 라인 안쪽.
자, 안쪽으로 들어갔다는 판정을 하는데요.
사선심은 들어왔다는 최초의 판정. 남영수 주심도 인을 선언했고 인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확인하는 김형실 감독입니다. 어, 중계석 쪽에서 지금 정확하게 B코트 엔드라인이 보이는 쪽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 약간은 밀린 감이
저축은행
네.
없지 않아 있기도 했는데요.
팀에서 인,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자, 워낙 스피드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자, 봐야 되겠어요.
예. 아웃이네요. 자, 결국 잃어버린 한 점을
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되찾아오는 김형실 감독과 페퍼저축은행입니다.
자, 굉장히 좀 강하게 들어갔고요.
그렇죠.
약간은 밀렸네요.
예. 아, 역시 뭐 브이캠과 거의 같은 맥락으로 해설을 하시는 장소연 위원이에요.
<laughs>
<laughs> 이때 엘리자베 선수가 빠지고요. 이은지 선수가 들어옵니다.
자, 나오면서 또 김형실 감독과 하이파이브도 하고요.
예. 이은지 선수는 광주 체중, 광주 최고를 거쳐왔고 이번 시즌에 신인 드래프트 수련 선수로 입단을 한 선수입니다.
자, 네, 서브 일 득점 있죠.
서브에이스 한 개. 네. 오 번 자리 김다현 앉은 채로 뒤로 이동 공격, 뒤에서 터치아웃 이다현.
자, 이런 부분이 현대건설이 지금 이번 시즌에 들어왔을 때 그 플레이 자체가 다양한 부분입니다.
팔 대 육 두 점.
지금 초반에는 어찌됐든 뭐 이 점을 저, 지금 뒤지고는 있지만, 어, 경기 자체의 흐름은 나쁘지 않고요.
네.
결국은 이 중반 이후에 그때 페퍼저축은행이 어떻게 경기를 운영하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어, 이은지 선수가 빠지고 다시 엘리자베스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고예림의 서브 짧았군요. 서브 범실.
자, 흐름이 한번 끊겼거든요.
네.
그러면서 고예림 선수도 조금은 짧은 그런 서브를 구사하려다가 범실이 나왔고요.
예. 강성형 감독. 사실 고민이 없는, 걱정이 없는 감독은 없겠으나 그래도 지금 가장 편안함이 느껴지는 감독이 강성형 감독이 될 것 같아요. 리시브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왼쪽으로 줍니다. 오픈 연타. 짧게 속공 바운드가 됐습니다. 이현 왼쪽으로 박경현의 푸시, 몸을 던지는 디그. 야스민 오픈 스파이크 직선으로 뺍니다. 이현의 언더핸드 연결, 박경현 오픈 디그 성공. 랠리 길어집니다. 약간 누워서 푸시, 중간에 커트 엘리자벳. 다시 퀵 오픈 박경현 야무진 스윙을 보여줍니다. 어, 지금 퀵 오픈 볼은 네트에서의 거리가 꽤 됐거든요.
자, 많이 떨어졌죠.
네.
하지만 그것을 박경현 선수가 오늘 뭐 초반 어떤 컨디션이 좋고요.
예.
특히나 한번 블로킹에 맞고 들어가면서 수비가 안 되고 있거든요.
아.
박경현 팀의 첫 득점을 오늘 안겨준 뒤에 이제는 삼 득점째.
자, 공격 성공률이 굉장히 높죠.
그렇습니다. 찬스볼이 넘어옵니다. 이제는 역전의 기회. 이현의 선택은 이동 공격 직선 맞고 나갔나요? 그냥 나갔나요? 주심 셀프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최가은의 이동 공격. 자, 이한비 선수는 캡틴답게 아, 모든 선수들을 잘했다고 독려해주는 상황이었는데요.
주심이 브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맞고 나갔는지 그냥 나갔는지. 최가은의 스윙. 황민경 선수의 왼손을 보시죠.
아하.
터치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이제 처음으로 오늘 경기 리드를 잡는 페퍼저축은행입니다.
아, 이 전체적으로 지금 페퍼저축은행이 일단 상대 리시브 라인을 잘 흔들고 있고요.
예.
자, 그러면서 지금 뭐 황민경 선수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지금 터치아웃이 됐죠.
아, 조금 전에 느린 화면 보니까 뛸 듯이 기뻐하는 최가은 선수였습니다. 이한비의 서브. 정확하게 오 번 자리로 연결, 뒤로 연결. 라이트 백어택 직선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언더핸드 뒤로 백어택 라인을 벗어납니다. 공격 범실.
자, 지금 페퍼저축은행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수비가 너무 잘 됐거든요.
어, 김세인 선수의 직선 쪽의 디그가 정말 지금 기가 막혔어요.
아, 순발력 좋았고요.
예,
이게 연결이 조금만 더 정성스럽게 갔다면 정말 이런 범실이 안 나왔을 텐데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구 대 구 동점. 어, 길었습니다. 두 손 푸시.
아하, 네.
양효진의 득점.
자, 이런 건 절대 놓치지 않죠.
그렇죠.
특히나 어, 지금 다이렉트가 왔을 때 어, 선수들이 없는 방향으로 쓸었습니다.
예. 현대건설이 다시 리드를 되찾아오고 있고 박경현 빠지고 박은서 선수가 들어옵니다. 사실 박은서 선수가 최근 들어서의 아포지 자리에서의 움직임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어, 흐름이 좋았죠. 그 엘리자베 선수가 나가 있는 그 상황에서 십칠 득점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깎아서 올려준 볼 서브 득점!
아하.
이다현! 이다현의 서브 에이스.
자, 네. 그러니까 들어오자마자 이 박은서 선수 쪽으로 서브를 공략을 했거든요.
네.
자, 그러면서 굉장히 짧게 뚝 떨어지는 서브가 구사됐습니다.
사실 박은서 선수가 리시브 효율은 십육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십일 대 구 두 점 차. 서브 길게 칩니다. 이현 백토스 라이트 후위 공격 매달리면서 푸시. 오른쪽으로 줍니다. 후위 공격 야스민 뚫었습니다. 아, 역시 현대건설은 현대건설입니다.
아, 수비가 잘 됐고요.
예,
그러면서 지금 디그 이후에 그 오픈에서의 굉장히 지금 잘 연결이 되면서 야스민 선수의 아주 묵직한 공격이 나왔죠.
그렇습니다. 지금도 양효진 선수의 세트였어요.
네, 이전에는 또 백으로 토스도 했었잖아요.
네, 계속해서 이다현의 서브 십이 대 구 석점차.
짧게 꽂힙니다. 다시 찬스볼 두 손 푸시로 다음 연결 넘어갔어요. 오버핸드로 잡습니다. 김다인 퀵 오픈 터치아웃 황민경.
자, 지금은 레프트 쪽으로 연결이 잘 됐습니다.
예.
이전에 황민경 선수에게 연결할 때는 볼이 부정확했거든요.
네.
계속 떨어지기도 하고요. 자, 지금은 굉장히 빠르게 잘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군요. 정확하게 안테나까지 뽑아주는 볼이었습니다. 타임아웃.
내, 내, 내가 볼에 대한, 볼에 대한 스스로 멘탈이 내 거다 생각하란 말이야.
네.
그리고 먼저 할 게 뭐야? 받아놓는 거 먼저 하고 난 다음에 공격이잖아.
네.
근데 받는 거는 소홀히 받아버려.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더 차분하게 천천히 완벽하게 리시브 한 다음에 공격을 생각해.
네.
자신 있게 해봐.
네. 괜찮아, 괜찮아. 커버해줄게, 커버해줄게.
다시 한번.
커버, 커버, 커버.
에이!
자, 초반 흐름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하지만 완전한 뭐 리시브 범실은 아니지만 상대에게 다이렉트로 넘겨주는 범실이 여러 차례 나오면서 분위기가 현대건설 쪽으로 갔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조금 전 김형실 감독의 얘기대로 공격에 앞서서 일 차적으로 잡는데 받는 데 있었잖아요.
자, 첫 번째 받는 것부터 신경 써야 되겠죠.
이번에 정확하게 받습니다. 그리고 가운데가 아닌 왼쪽 퀵 오픈 디그 성공 고예림, 김다인 뒤로 라이트 백 어택 직선 야스민.
아, 네. 자, 초반에 김다인 세터가 야스민 선수에게 연결할 때는 뭐 조금은 높이가 있었는데 지금은 스피드하게 잘 갔고요.
예. 김다인의 백토스 라이트 위 공격 직선으로 가는 야스민의 득점. 직선 쪽이 비어 있습니다. 점수는 십사 대 구. 이제는 다섯 점을 앞서갑니다. 이다현 역시 오 번 자리에 박은서를 공략합니다. 중앙 후위 공격 백태 맞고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후위 야스민 터치아웃. 아, 지금 이다현 선수의 서브 상황에서 페퍼저축은행은 사이드아웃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계속해서 지금 이다현 선수가 서브를 구사하고 있고요.
예,
특히나 이 박은서 선수 쪽으로 서브를 공략하고 있는데 여기에 정확한 리시브가 안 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연속 득점의 절반은 어, 리시브가 상대방 흔들린 뒤에 다이렉트 킬 득점이었고 그 외에는 야스민 선수의 라이트 후위 공격 득점입니다. 이현 언더핸드로 줍니다. 박은서 임팩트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다소 떨어졌지만 굉장히 자신감 있게 과감하게 때려줬고요.
예.
자, 김형실 감독도 얘기하지만 박은서 선수가 공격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은데 리시브 효율에서는 많이 좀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일신여중 재학 시절부터는 이제 아포짓에 대한 경험도 있었던 선수고 공격력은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고예림의 리시브, 김다인, 속공 양효진, 다음 연결 뒤에 선수가 없습니다. 십육 대 십, 이제는 여섯 점을 앞서가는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수원체육관입니다.
그리고 다이렉트 득점도 하고요.
네,
어, 공격 성공률이 어, 초반보다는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는 십육 대 십, 이제는 여섯 점 차로 벌어졌고 역시 이 세트별로 봤을 때 초반의 움직임은 그래도 상대팀이 누구를 만나던 간에 페퍼저축은행이 비슷하게는 같이 가져가거든요.
어, 결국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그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그 이후에 또 흐름을 잡아가야 되거든요.
그렇군요. 김다인의 서브, 이현, 김다인 백시로 야스민 디그 성공. 볼은 A코트 사이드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터치아웃.
자, 초반 시작할 때는 야스민 선수의 공격 성공률이 아주 높진 않았는데 어, 박은서 선수의 그 리시브가 흔들릴 때 그때부터 계속해서 지금, 어, 지금 야스민 선수에게 점유율을 많이 주면서 성공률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초반에 비해서는 중반부 들어왔을 때 야스민을 더욱더 활용하는 김다인. 이현, 박은서의 퀵 오픈 블로킹.
야, 손 모양 정말 기가 막히네요.
예.
이미 공격수가 떨어지기도 전에 손 왼쪽에 완전하게 들어갔고요.
아, 볼까요?
자, 보시죠. 사이드 스텝으로 런닝으로 점프하면서 야, 높이도 대단하고요.
야, 그렇습니다.
정말 블로킹 일 위다 위협을 보여줬습니다.
예, 서브 길게 들어갑니다. 다이렉트 킬, 연속 득점 멈추지 않는 현대건설.
그러니까 리시브가 흔들리는데 일단 완전한 범실을 주지 않는 것은 그나마 희망적인데 그게 또 상대 코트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네, 예,
오늘 현대건설이 지금처럼 보너스 득점을 많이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황민경 다이렉트 킬. 하혜진 건드린 볼이 좀 불안하게 넘어갔어요. 문슬기가 넘깁니다. 다시 찬스볼 여유가 있는 현대. 김다인의 선택은 시간차 황민경.
자, 그러면서 이동까지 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좋은 서브에 의해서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는 현대건설입니다.
예. 어, 앞으로 툭 던져주는 듯한 리시브 김연견 선수였고요. 이십 대 십, 점수는 열 점 차. 김다인의 서브. 문슬기 백어택 엘리자벳 오버핸드로 접습니다. 김다인 고예림 왼쪽 많이 흘렀어요. 주먹으로 건네는 황민경. 이현 달려듭니다. 박은서.
자, 잘 찾아 들어왔죠.
예.
지금 이현 선수도 굉장히 좀 불안한 토스였는데 그것을 박은서 선수가 빠른 발로 잘 찾아 들어왔습니다.
네. 생각보다는 좀 볼거리가 짧았어요.
어, 그렇죠. 그리고 붙기도 했었고요.
예. 그렇죠.
자, 그 빈 공간을 아주 잘 봤습니다.
네. 확실히 배구 센스가 돋보이는 박은서 선수입니다. 월뱅 톱랭킹 이십오 위 이현, 오 번짜리 측면 김다인 왼쪽으로 퀵 오픈 대각 터치아웃 야스민.
자, 야스민 선수도 뭐 성공률이 거의 육십 퍼센트에 가까이 가고 있고요.
네,
특히나 또 가운데 이다현 선수, 양효진 선수의 성공률도 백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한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대 십일. 고예림이 빠졌습니다. 전위에는 정지윤. 블로킹을 강화하고 있는 강성영 감독입니다.
자, 교체를 들어와서 경기당 평균 칠 득점을 해주는 정말 교체로서의 최고의 모습입니다.
그렇죠. 웬만한 팀에서는 주전급의 활약이에요. 이 정도면.
아, 그렇죠.
예.
뭐 사실 또 정지윤 선수의 어떤 활약을 봤을 때는 웜업전에 있는 것도 정말 아까울 정도로 굉장한 활약을 해주고 있고요.
그럼요. 예. 황민경 빠집니다. 그리고 김주아가 들어오면서 리시버와 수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십이 대 이십일. 박은서의 서브. 이번 시즌 서브 에이스는 여섯 개, 서브 범실은 열네 개 있습니다. 일 번과 육 번 자리 사이 왼쪽 오픈 스파이크. 엘리자베스 디그. 이현 언더핸드 뒤로 이 볼을 엘리자베스 오픈 스파이크. 라인 아웃됩니다. 공격 범실.
자, 오늘 일 세트에 엘리자벳 선수의 성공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어, 가장 좀 아, 아쉬운 부분은 엘리자벳 선수에게 굉장히 어려운 볼이 계속 간다는 거예요.
네. 예. 그래도 아무리 엘리자베스 선수의 공격 점유율이 높다 하더라도 좀 좋은 볼이 때로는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렇죠. 어느 정도의 어떤 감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볼이 가야 되는데 계속 이단성의 볼이 올라오고 볼 자체도 좀 나쁩니다.
예. 목포여중 목포여상 출신의 이현진. 육 번 자리의 서브 백시로 갑니다. 엘리자베스 꽂힙니다.
자, 이 정도는 가야지 네, 타점도 잡히고요.
와. 예. 이런 볼을 엘리자벳은 아마 이현 선수에게 기다렸을 것 같아요.
자, 네. 그러니까 세팅돼서 온 볼이기 때문에 훨씬 더 타점을 잡을 수 있었던 엘리자벳 선수고요.
예. 십삼 대 이십이. 하혜진 오 번 자리 짧게 김다현 에이 속공 이다현 라인 안쪽.
그러니까 속공이 기본적으로 떠 있다가 때려야 되는데 이 부분을 이다현 선수가 굉장히 좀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예.
<laughs>
짧게 주면서 지금 장소연 위원 짚어주신 것처럼 속공수는 우선 위에서 빠른 볼을 또 빠르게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떠 있어야 돼요.
예.
그래야지만 오는 볼을 받아서 때려낼 수 있거든요.
그렇군요. 보고 뜨면 많이 늦겠네요.
맞습니다.
예. 야스민의 서브 라인 벗어납니다. 서브 범실. 십사 대 이십삼.
자, 오늘 야스민 선수가 서브는 굉장히 좀 묵직하게 들어가는데 살짝 살짝 벗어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 비디오 판독이 있었을 때보다는 볼 한 개 정도 더 길게 나왔습니다. 엘리자베스의 서브. 끊어치는 서브. 언더핸드 반대편으로 때릴 수 없는 볼이 왔어요. 중간에서 차단. 최가은 백토스. 오픈 연타 뚫었습니다. 이한비.
자, 이한비 선수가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길게 왔기 때문에 어, 완전하게 힘을 실어서 때릴 수 없는 볼인데 그것을 잘 달랬고요.
예. 아, 연타로 처리한 볼이 드롭 연타가 되면서 떨어집니다. 십오 대 이십삼. 엘리자베스. 어, 일 번 자리 강력했어요. 백어택. 강한 스윙의 야스민.
그러니까 엘리자벳 선수의 서브도 두 개가 굉장히 매섭게 들어갔는데 현대건설의 리시버들이 잘 버텼습니다.
예. 네. 김주아 빠지고 황민경.
어, 강력한 스윙을 중앙 후위에서 보여주고 있는 야스민이었습니다. 현대건설 세트포인트. 정지윤의 서브 백대 맞고 넘어갑니다. 이현, 최가은 언더핸드 연결. 점토스 오른쪽 후위 공격. 일 세트를 끝내는 야스민.
자, 연결도 깔끔하게 되면서 마지막 그 점수를 야스민 선수가 해주네요.
그렇습니다. 넉넉하게 이십오 대 십오로 일 세트를 챙긴 현대건설. 역시나 오늘 일 세트 또한